경산시립도서관 증축 공사가 마무리되고 정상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새 단장을 마친 도서관은 시민들을 위한 힐링과 소통의 공간이 될 전망입니다. 경산시가 맞춤형 인사혁신 컨설팅 용역을 마무리했습니다. 인사혁신안을 토대로 경쟁력을 갖춘 조직 문화를 만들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제이백사십일 회 경산시의회 임시회가 개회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과 이천이십삼 년도 주요 업무 보고 등이 다뤄졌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경산시는 시립도서관 증축 공사를 마무리하고 지난 시월 십칠일부터 정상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개관한 시립도서관은 장서수 대비 자료 소장 공간 부족과 협소한 내부 공간의 문제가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이에 시는 문화체육관광부 주관 이천이십 년 공공도서관 건립지원 사업을 신청해 국비를 지원받아 기존 삼 층 건물을 사 층으로 증축했습니다. 새 단장한 도서관은 연면적 삼천백팔십이 제곱미터, 열람실 백오십 석, 장서수 약 만 팔천 권 이상을 추가로 소장할 수 있으며 미디어 창작실, 사회과학 자료실 등을 새롭게 설치했습니다. 시립도서관은 증축된 시설을 기반으로 앞으로 에이알, 브이알 활용 체험형 영어 자료실과 로비 작품 전시공간 조성, 독서 동아리 등 다양한 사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경산시가 삼십일 일 최종 보고회를 끝으로 맞춤형 인사혁신 컨설팅 용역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용역은 민선 팔 기 시정 운영 방침에 부합하는 일과 성과 위주의 인사제도 혁신을 통해 경쟁력을 갖춘 조직 문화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지난 팔월 착수 보고를 시작으로 부서별 조직 진단, 전 직원 대상 설문조사 및 인터뷰, 전문가 의견을 종합해 인사혁신안을 발굴했습니다. 이번 최종 보고회에서는 일성과 중심의 공정한 인사 운영, 소통 공감하는 공직 문화와 미래 경쟁력 강화를 위한 조직 운영 등 세 개 분야 열아홉 개 개선 방안이 최종 제시됐습니다. 시는 본 인사 혁신안을 토대로 인사가 시정 성과로 이어지는 시스템을 구축해 열심히 일하는 직원들이 기회를 얻고 보상받는 조직 문화를 만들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경산시의회는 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십이일간의 일정으로 제이백사십일 회 임시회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과 이천이십삼 년도 주요 업무 보고, 조례안 및 일반 안건 등이 상정 처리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은 이백칠십구억 원이 증액 편성됐으며 상임위원회의 예비심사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심사를 거쳐 통과됐습니다. 칠일부터 십사일까지 진행된 이천이십삼 년도 주요 업무 보고에서는 오는 십이월 내년 예산 심사를 앞두고 각종 사업들에 대한 질문과 대민 행정 요구가 이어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경산시는 생활 속 평생학습을 위해 동네 배움터, 낭중지추 사업을 운영합니다. 지역의 공방, 카페 등 개인 및 단체가 보유한 시설의 유휴 시간대를 활용해 주민 스스로가 학습 문화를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입니다. 시는 공개 모집을 통해 공예 중심 서상동을 비롯한 열 개 동네 배움터를 선정하고 시월부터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시는 본사업을 통해 시민 누구나 집 가까이에서 자신의 취미와 부족한 학습을 채워줄 커리큘럼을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일 삼성현 역사문화관 강당에서 경산의 기원과 행정구역의 정비라는 주제의 학술대회가 열렸습니다. 최치원 문화연구원이 주관한 이날 학술대회에서는 경산의 뿌리가 되는 장산의 위치를 찾아내고 경산 행정구역의 변천 과정을 살펴보며 경산의 정체성을 찾는다는 취지로 기획됐습니다. 경북대 최정환 명예교수를 비롯한 학계 전문가들이 대거 참여해 기조 강연과 주제 발표, 토론회를 펼치며 압독국에서 현재에 이르는 경산의 역사를 재조명했습니다. 경산 육동 미나리 재배 농가에서 가을 미나리가 출하되고 있습니다. 육동 가을 미나리는 지난달 이십육일부터 용성 농협으로 출하되고 있으며 육동 마을 현지에서 구입하거나 택배를 이용해서도 맛볼 수 있습니다. 육동 미나리는 기후와 토질이 미나리 재배에 적정하고 오염되지 않는 자연 환경과 친환경 재배로 맛과 향이 뛰어나며 줄기가 굵고 연해 소비자들로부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어린이와 임신부, 어르신 대상 인플루엔자 국가 예방접종 지원 사업이 시행되고 있는데요. 지원 대상과 접종 일정 등을 영상으로 소개합니다.
경산시 공무원 노동조합은 지난 오일 동절기 노사가 함께하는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를 열어 관내 소외계층 여섯 가구에 연탄 천팔백여 장을 지원했습니다. 경산시와 경일신용협동조합이 평생학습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경일신협은 삼 층 공간을 하양 행복학습센터로 활용키로 했습니다. 주식회사 금강은 사일 경산시 장학회를 찾아 지역 학생들을 위해 써달라며 장학기금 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최근 발생한 이태원 참사로 인해 지역 축제 및 대중교통 등 군중이 밀집할 수 있는 상황이나 장소에서 일어나는 안전사고에 대해 각성하게 됐습니다. 이런 사고가 재발하지 않기 위한 지자체 및 국가적인 노력뿐만 아니라 생활 안전에 대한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의 조심과 또 자각도 함께 이루어져야겠습니다. 이상으로 경산 아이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